안녕하세요 여러분, 하영이 하영TV입니다. 오늘은 여기 시나모롤, 요 시나모롤을 꾸며볼 거예요. 이제 이거를 이렇게 생겼네요.
어. 아니, 아직 안 먹었어.
이제 오! 완전 귀여워요. 여러분 이거 보세요. 오! 약간 오뚜기 뽑은 느낌이랄까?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근데 이거 진짜 귀엽다. 이렇게 옷을 입히면은 이렇게 돼요. 짜란! 이제 여기 바지 같은 것도 있을 건데 왜 없지? 어? 원래 없나 봐요. 일단은 이거를 다시 떼고, 아, 여기 팩이 있었네? 제가 팩을 모르고 안 했나 봐요. 다시 해야겠다. 짠, 짜란. 이렇게 됐어요. 됐다. 자, 이렇게 해서 여러분 다음 영상에 만나요. 안녕!